좋아요. 발키리는 잠시 사라졌고요. 이번에는 뭘 잡아야 되나? 중고 던전인가? 누가 달다가 돌다가 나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네, 아니네. 네 마리 다 잡아야 됩니다. 새거 맞네. 이번에 파티는 박밀전사, 그리고 공격형 전사, 도적 흑마법사, 와우, 3근딜, 1원딜 이렇게 돼있네요. 하드한 직업이네. 아니, 하드한 상남자 같은 그런 파티 구성이네요. 와우, 대단한데. 크아, 화염정령 주술사 기본 카드 나오면서 피해 3 주는 새끼. 옛날 오리지널에 클래식 주술이 할 때 되게 꿀 카드였는데 지금은 하스스톤 메타에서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여전히 주술사는 그건가? 두억신이 주술사인가? 사자화염채찍 해서 첫 번째 네임드에 벌써 도달을 했군요. 좋습니다. 딜을 잘 넣어보시게 친구들. 범인은 뒤에서 떡을 썰 테니 너희들은 딜을 열심히 넣도록 하거라. 한석봉이 와우를 했다면 이런 말을 들었겠죠. <laughs> 얏 얏. 요번에도 원딜러들한테는 아무 페널티 없이 평범한 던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딜러분들만 뭐 불타는 정령 근처에 붙어가지고 막 피 막 쭉쭉 빠지고 그러고 있네요. 아주 안전해. 힐러는 정말 재밌어. 완벽한 직업이야. 회피하고 케어하고 심플하지만 재밌는, 쉬우면서 재밌는 거 진짜 좋은 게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중에 첫 번째 보스를 킬했군요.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걸이가 나왔네요. 아니네. 장신구네요. 지식의 홍수라는 건데 왜 저래? 얘야? 뒤는 보고 가야지. 하긴 제가 아이템 본다고 한눈 팔고 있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대신 그만큼 늦은 만큼 빡세게 힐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빡센 힐! 야, 빡센 힐! 슈퍼 빡센 힐! 엿. 엿. 가속도가 빨라지니까 확실히 편하긴 편하군요. 좋아. 어차피 나중에 만렙 되면은 아이템들이 밸런스 있게 다 구성돼서 능력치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졸업 무기나 졸업 아이템들은 정해져 있고요. 빨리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쐐기 던전이란 게 생겼는데 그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뭔가 도전의 탑 그런 것처럼 쭉쭉 올라가는 그런 것 같던데. 아직 만렙이 너무 멀어가지고 그렇게 알고만 있고 정확히 어떤 건지 제가 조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만렙 근처쯤 되면 이제 그게 콘텐츠가 될 거기 때문에 알아놔야 되겠죠. 좋아요, 좋습니다. 그럼 나중에 첫 번째 네임드를 잡고 두 번째 네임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고요. 야? 엄마야. 뛰어내리는 거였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피었구나. 허송이가, 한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좋았어. 헛. 해서, 와, 맞네. 7편자. 마그무스. 타우리산! 오, 이야, 타우리산이라고? 토리산? 토리산. 오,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보는 친구군요. 여기 있었구나. 검은, 뭐지? 얘가 뭐더라? 검은 바위 나락. 여기 있었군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점프 피생. 시야에 벗어나서 점프 피생. 타우리산이라니, 와우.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입니다. 하스스톤 할 때 저는 물론 들어봤지만 오리지널 때 와우를 안 했었으니까. 그래도 들어봤던 친구가 다시 나와가고 반갑기는 반갑습니다. 굉장히. 피가 좀 빠지네. 상당히 빠지네요. 박스에 힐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고, 이동 불가, 이동 속도, 공격, 공격. 그럼 도적을 풀어주고요. 공격과 관련된 디버프였으니까 그러면 빨리 도적을 풀어주는 게 낫겠죠. 전사도 풀어드리고요. 딜 전사 공짜 재생 감사하고요. 기억시요. 덕분에 아까 상당히 빡세게 힐하고 물방 타임 한 번도 안 했는데도 mana가 4800 mana에서 full mana 밑으로 잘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슈퍼 좋아요. 주지 대상을 가볍게 한번 찍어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급속성장을 왜 써? 재생을 써야지.
야, 힐, 이맛 heal, heal, heal. 뭐야, 쟤 왜 이래. 도적, 도적씨 조심하시게. 도적씨 딜 넣는 것도 좋지만 본인 원도 좀 차려야지. 타락의 문지기, 요런 문지기 7마리를 다 잡아야 되는 그런 던전인가 봅니다. 여기는 별로 세거나 그렇진 않은데 엄청 귀찮게 만들어 놨군요. 귀찮은 게 컨셉이야. 그런 거야. 전사가 잠시 멍 때리고 있었군요. 너도 집에 모기 들어왔니? 어느 지역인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모기가 있다고 합니다. 와우, 대단해. 확실한 건 대구는 없어요. 그 더운 대구에는 없습니다. 중요의 문지기 하고 저 뒤에 저 운명의 문지기 저거가 잡아야 되나 봅니다. 와, 진짜 많다. 많다! 오, 그런 와중에 벌써 방송시간이 1시간이 지나갔군요. 정말 와우는 마법의 게임입니다. 한번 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슈퍼하게 플레이 하는군요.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한 마리 더 있지? 오, 저 친구는 막 쫄들도 막 데리고 오는군요. 그래. 알았어. 얏, 얏. 무슨 저주니? 물리공격력 5만큼 도적을 풀어주면 되겠죠. 딜이 좀 더 잘 들어가도록. 읽어보고 dispel을 하는 여유까지. 여유로운 플레이. Kumiko 채널 회복드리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유튜브 채널로 봐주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요것도 적어놔야지. 쓰든 안 쓰든 하이라이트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엄마야 어디가? 빨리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두 번째 네임드까지 잡았고요. 방금 7명의 심판자들 뭐 그런 새끼들 잡았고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네임드인 마그무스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뭔가 존나 많네요. 잠깐만. 야야 야야. 오, 잘못했다. 얘야. 키는 보면서 해야지. 엄마야. 후, 후, 깜짝이야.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놈들이 전사한테 붙어가지고 피가 쭈악 빠졌었습니다. 야, 야야야, 니 생존기 좀 켜라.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껍질을 키고요. 좀 맞으면서 말뚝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말뚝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마야, 오마야, 오마야, 오마야. 오, 됐니? 어우, 깜짝이야. 역시 쪽수엔 장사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죠. 이런 거 미리미리 다 걸어놔야지. 그러면 여기다 걸고, 자, 대박 걸고, 뒤에 뭐 있니? 오케이. 도적한테 회복 걸어놓고, 아우, 완전하게 클리어 했네요. 그래도.
대상이
오, 이제 막 쇠고랑으로 다리 가지고 오는 그런 스킬도 생겼나 봅니다. 전사한테. 되게 좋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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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얏, 얏, 얏. 오. 다시 한번 피가 좀 빠지겠죠? 아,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네. 이번에는 많이 안 붙어서. 왜 나 때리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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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야, 야. 야, 이야. 내줄 맞으니까 급속 성장으로 다같이 채워놓고, 두 방 다, 신치 두 방 다 꽂아놓고, 얘야, 얘들아, 저기요, 저 아파요, 저 아프다고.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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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이거 뭐하노? 진짜 뒤를 보고 해야지. 부활시켜줄 사람이 없으니까 저는 가서 뛰어가야 되겠네요. 젠장. 설마 길이 헷갈리는 그런 건 아니겠지? 마그너스 불의 군주. 엄마야. 길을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요 길이 맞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오케이. 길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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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에이씨, 이 길이 아닌가 봅니다. 애드가 났네. 에이, 죽어야지. 죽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는 그거라 그냥 따라가기 길을 잘 모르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맞는 것 같은데.
길을 잘 찾아봐야 되겠네요. 아래쪽이었으니까 거푸집 주조소로 해서 아까 여기 오른쪽으로 어떻게 갔던 것 같은데 요 길이었나 봅니다. 요렇게 저 친구를 피해 가지고 가야 되겠는데, 지금 딱 동선에 걸렸네. 일단 조언대로 은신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아까 여기였었지? 아하. 맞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훈련 강당. 아까 여기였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엄마야? 엄마? 뭐야? 야, 이거 갈 수 있나? 요쪽으로 가서 가는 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몹이 다 리젠 돼가지고 지금 이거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걸릴 것 같은데 일단 안전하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기 오신다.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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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단은 제가 살아야 되겠죠, 이거? 저밖에 부활 클래스가 없으니까. 우와우. 아주 훈훈하게 그래도 게임이 진행되고 있군요. 일단은 제가 두들겨 맞고 있는 것 같지만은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아무리 전사님이라도 앞에도 지금 저렇게 몹이 많은데 뒤에까지 모두 다 볼 수는 없겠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다 서로서로 훈훈하게 보듬으면서 다시 막 마중도 와주시고 그렇게 왔으니까 된 거겠죠. 그런 중간 이제 마그무스라는 저기 있는 보스한테 도달을 했고요. 방금 저 도약 기술 되게 멋있었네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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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빨리 요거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화염 쏘는 거 저거. 엄마야 엄마야. 맞으면 아플 것 같으니까 빨리 가서 숨도록 하죠. 빠르게 힐을 채워서 반피를 만들어 드리고요. 아야야야야, 뭔지 모르겠는데 아프네 이거. 그렇게 아프진 않아서 다행이군요. 비생부터 걸고 회복 걸고 다 걸고 힐을 빡세게 놓고 마구스 피는 3만 6만 중에 3만으로 해서 반피 빠진 걸 확인했고요. 최대한 빡세게 힐을 넣고 있고요. 공짜 재생 들어가고 있고요. 요러면은 이제 위험 수치는 지났나 봅니다. 어우. 오. 저 던전 요 루트는 아까랑 다르게 조금 빡세군요. 하지만 서로서로 부담어가면서 아주 훈훈하게 지나가고 있는 너희들 피 빠지니? 안 빠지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었군요. 또 뭐 잔뜩 붙어있네. 와우, 아프다. 야. 일단은 최대한 탱커님 피를 채워드리고요. 재생하고 피생 걸고 다시 재생하고 회복 걸고 저도 피 채우고 모두 피 급속 성장까지는 안 써도 되겠네요. 오, 도전 렙업 축하. 요런 것도 센스 있게 봐주고 훈훈하게 축하를 날려주는 아주 여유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얏. 그래서 마지막 어디 있노? 이름 뭐였지? 타우리산. 한테 가는 마지막 루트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집중을 해서 요 전사의 무빙을 좀 따라가야 돼가지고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공격합니다. 알았어, 아파. 아야야야. 아야야야. 어떻게 가려고 하는지 눈치를 살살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복과 비생만 걸어놓고 유지를 시켜드리고요. 아야야야, 아야, 아야. 위에는 안 붙나? 열로는 안 붙나 봅니다. 다행히도 불필요한 전투를 줄일 수 있겠네요.
어허, 어허. 이 친구들 안 붙으니까 저희도 가서 하도록 하죠. Dispel, 칼 dispel. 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보고서 한번 읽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갈수록 이제 힐러의 역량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각 포지션별로 역할이 점점 더 강조가 되는 그런 정통 RPG 게임 World of Warcraft를 드루이드, 즉 회복 드루이드 힐러의 시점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함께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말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요건 데미지 주는 거지? 그렇지. 3초마다 피해. 그러면은 도적은 아프니까 데미지가 최대한 덜 들어가게 해서 풀어주고요. Dispel로. 가속도가 빨라지니까 확실히 유지력이 좀 더 좋네요. 편하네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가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 스킬을 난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재생을 먼저 시전해서 피를 유지해드린 다음에 즉시 시전을 한꺼번에 시전하면 뭔가 두 개가 동시에 시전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서 일단 재생을 먼저 최대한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재생을 하면서 순서는 피생을 먼저 걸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재생을 걸고, 그리고 회복을 동시에 이렇게 걸어주고요. 이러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은 사이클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나 소비도 적고요. 피관리도 잘 되는 것 같고요. 대부분 메인은 전사님이 저렇게 데미지를 거의 다 받아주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사님 피를 우선 관리로 해주면은 나머지는 그렇게 아직까지 위험한 상황을 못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사님을 집중해서 케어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나중에 10명이나 25명 던전으로 가면은 이런 회복 드루이드는 이렇게 전사님 힐은 보조로 맞춰서 케어를 해드리면서 이제 파티원들 전체 피가 빠지는 경우는 그런 경우를 케어를 집중적으로 하게 되는 그런 광역 힐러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메타가 바뀌지 않았다면 말이죠. 단일 힐은 이제 신성기사라고 하는 그 친구가 담당을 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만약에 메커니즘이, 아이고, 특성을 먼저 바꾸고요.